365 성경읽기 오늘 읽으실 성경은 사사기 6장부터 8장까지입니다 사사기 6장 사사 기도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와의 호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와께서 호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때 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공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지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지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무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호와이 사자가 아비셀 사람 요와스에게 속한 오브라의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여호와스의 아들 기도원이 비대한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하여 미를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도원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도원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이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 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도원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소 나이 집은 문화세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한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도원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와 말씀하시니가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리라 하니라 기도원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구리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도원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이 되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도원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프도 소리다 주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십니다 기도원이 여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와 호 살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벳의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날 밤에 여와께서 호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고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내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짓고 또이 산성 꼭대기에 내 하나님 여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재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얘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도원이 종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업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이 일을 감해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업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바알의 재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지켰고 새로 쌓은 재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들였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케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도원이 이를 행하여 또다하고 성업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 지니 이는 바알의 재단을 파괴하고 그곁의아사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의 진대 그의 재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도원을 여로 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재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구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하니었더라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도원에게 임하시니 기도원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도원이 또 사자들을 오 문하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블론과 납달리에 보내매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도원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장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도원이 일찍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도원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 만 말하리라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워낙은 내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사사기 7장, 기도원이 미디안을 치다. 여러 발이라는 기도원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 일어나 하루쌤 곁에 진을 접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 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얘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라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이에 돌아간 백성이 2만 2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와께서 호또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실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며 여호와께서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하른는것 같이 혀로 물을 할는 자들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할는 자의 수는 음. 300명이요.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여호와께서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팔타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이에 백성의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도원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도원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한 말을 들으라.그 후엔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도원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이 그곳에 이른 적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도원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더라 이돈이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와를 호 위하라 기도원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기도원과 그와 함께한 백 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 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 기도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애워싸매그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때 여호와께서 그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이 베시따 이르고, 또답밭에 가까운 아벨물 올라이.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문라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치료하였더라. 이도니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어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납질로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세벨 사로잡아 오렙은 오엡바에서 오랩 죽이고 세븐세 스앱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하였고 오렙과 세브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돌에게 가져왔더라 사사기 8장 기돌이 죽인 미디안 왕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돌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도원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람의 끈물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랩과 세블로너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도원이 이 말을 하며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도원과 그와 함께 앉아 300명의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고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처하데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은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고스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은나의 손이 지금 내손 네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이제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도원이 이르되, 그러면 여와께서 호 세바와 삶은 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분회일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 즉 분회일 사람들의 대답도 숙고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도원이 또 분회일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이때 세바와 삶은 나가 갈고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자 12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5천 명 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도원이 노바와 욕과 동쪽 장막에 고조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도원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노아스의 아들 기도원이 헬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고 사람 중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며 그가 숙고수의 방백들과 장로들 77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도원이 숙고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보와 삶은 나의 손이 지금 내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이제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버와 삶은 나를 보라 하고, 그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고 사람들을 징벌하고, 군뇌 엘망대를 헐며 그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버와 삶은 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벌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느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마녀들 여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함이었더라 세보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우리를 치라 사람이었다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도이 일어나 세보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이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을 떼어서 가지니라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도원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도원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리라 하니라 기도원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걸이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임으로금 귀걸이가 있었습니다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걸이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도원이 이 요청한 금 귀걸이 무게가 금1 7 0 0세겔이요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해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도이그 금으로 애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 성읍 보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도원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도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기도원이 죽다. 요하스의 아들 여룻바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도원이 아내가 많음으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하스의 아들 기도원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하스의 묘실에 장사 되었더라. 기도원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의 주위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롯발이라는 기도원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